두 장! 아, 아, 뭐야, 아니잖아. 아, 아, 확인. 아, 이게 안 꼈어. 이, 뭐, 뭐야, 이거 두 개 못 가잖아. 아. 제발 나와라! 제발! 영웅 스물두 장! 어떻게 이십사만, 이십육만 원 써서 빵개 나와, 빵개. 와, 진짜 말이 돼요? 아. 와, 나 진짜 운 없다. 와. 진짜, 나 진짜 운 없다. 희귀 형? 이거 진짜 돈밖에. 봐봐, 또 이거. 또 빵개잖아. 이 영웅. 영웅 카드잖아. 안 해, 안 해. 안 해, 나 진짜. 나, 나 갈 거라, 집에. 아, 나 택시 타고 집 갈게요. 나 정 접을 거야.
Let's go! 머스킷병 칠십삼. 어, 희귀 다 빠졌죠? 어? 이거 나온다. 이거 백 퍼센트 나온다. 어? 영웅 카드 한 장 빼고, 이제 열두 장 빠지면 돼요. 열두 장. 열두 장. 스무스하게 갈게요. 하나, 하나, 둘, 셋! 스타키! 어, 또 올리버. 네. 우선 한 개, 한 개 갖고요. 골드. 아, 삼십오 장. 아, 한 장. 아, 이건, 이건 좀 안 좋다. 느낌 안 좋다. 한 장. 머스켓 많이 보자. 알겠습니다, 형님. 머스켓! 음, 배가, 너무, 너무 조금 나온다, 지금. 이건 아니다. 이건 망이다. 네. 자, 여기서 희귀 다, 희귀 같은 거 다 빠져줘야 되는데, 빠지고, 일반 다 빠지고, 희귀 다 빠지고, 어? 여기서 영웅만 빠지면은, 영웅만 빠지면, 스물한 장, 스물한 장, 하나, 둘, 셋! 스물한 장! 우와. 진짜. 와. 갈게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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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! 스파키! 아니, 왜 괜히 맡겨? 형 영웅 두 개나 먹었는데, 아, 전설 두 개나 먹었는데. 그죠? 사천 원. 또 나올 수도 있어요, 진짜. 자, 연속으로 세 번 뽑아봤, 뽑아봤거든요?
이십육 장. 아, 이건 좀 힘들겠다. 이건 진짜 힘들겠다. 이십오. 아, 이십오. 너무 적은데? 아, 너무 적다. 너무 적다. 이건, 나 이건 진짜 힘들겠다. 여기서 일반 다 빠지면 가능성 있어요. 일반 다 빠지면은, 여기서 희귀 다 빠졌거든요? 여기서 일반 다 빠져줘야 돼. 일반 다 빠졌고, 영웅카드 다 빠져주면은, 아! 이 백 퍼센트 영웅카드 조금 나오고 뒤에 몰빵되는 거 나온 것 같은데. 영웅카드 다 빠져줘야 돼. 스물두 장, 스물두 장. 하나, 둘, 셋. 스물두 장! 오. 우와. 타도 형님. 씨, 이거 진짜 개상타치인데, 이거. 와, 내 거! 와. 아니, 슈퍼셀 직원이면 내 거를 뽑았겠죠, 형님. 내 거는 진짜 개망했는데, 진짜. 하나, 둘, 셋! 아! <laughs> 간부. 아, 그래도 형, 아쉬워하면 안 돼, 아쉬워하면 안 돼.